다윗 왕의 인구조사제로 이스라엘에 재앙이 닥치고 그는 깊이 뉘우치고 속죄하기 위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삽니다. 그곳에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린 다윗이 그는 간절히 기도를 하였다. 여러분들도 세상 살다 보면 알게 모르게 죄를 짓게 됩니다. 그때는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에게 나가야 합니다.
황혼의 장막 아래 이스라엘은 고통과 절망으로 얼룩진 풍경을 드러낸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윗 왕의 인구조사제로 이스라엘에 재앙이 닥치고 그는 깊이 뉘우치고 속죄하기 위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삽니다.
가혹한 전염병의 희생자들, 시신들이 땅에 흩어져 있다. 공기는 슬픔으로 가득 차 있고 황폐한 땅을 짓누르는 뚜렷한 무게감이 느껴진다.
그곳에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린 다윗이 그는 간절히 기도를 하였다. 여러분들도 세상 살다 보면 알게 모르게 죄를 짓게 됩니다.
황량함 속에서 다윗 왕은 무릎을 꿇고 그의 모습은 슬픔의 외로운 등불입니다.
그때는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에게 나가야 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그의 얼굴에는 깊은 슬픔이 새겨져 있었고 어두워지는 하늘을 향해 기도를 드렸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윗 왕의 인구조사제로 이스라엘에 재앙이 닥치고 그는 깊이 뉘우치고 속죄하기 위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을 삽니다.
그는 역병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애원하며 목소리가 떨린다.
그곳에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린 다윗이 그는 간절히 기도를 하였다.
다윗은 타작 마당에서 아라우나를 만나 결연한 표정으로 아니, 내가 당신에게 값을 치르고 사겠소.
여러분들도 세상 살다 보면 알게 모르게 죄를 짓게 됩니다. 그때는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에게 나가야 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값없이 번제를 드리지 않겠소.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윗 왕의 인구조사제로 이스라엘에 재앙이 닥치고 그는 깊이 뉘우치고 속죄하기 위해 아라우나의
라고 고집했다.